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류마티스가 있는 여성입니다. 류마티스 약을 먹고 있는데요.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면 필러를 맞아도 되나요? 류마티스 약 복용 중이면 필러를 못 맞는 건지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거든요.
예, 그 삼십 대, 이십 대 류마티스 Lupus 여성분들이 이분들이 그 미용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들입니다.
네. 나이대가 딱 미용에 관심이 많을 때죠.
예, 그 이십 대, 삼십 대 여성분들이 이쪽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한참.
네.
근데 이제 제일 많이 주는 질문 중에 하, 하나거든요, 이게 저한테. 그러니까 성형수술이랑 이제 보톡스나 필러 같은 거, 류마티스가 없으면은 이제 자유스럽게 가서 맞을 텐데 류마티스가 있다 보니까 이걸 가서 맞아도 되는지 이제 질문 주신단 말이에요.
아. 네. 음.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 필러나 보톡스를 맞으려고 하거나 성형수술을 하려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 씨알피 염증 수치가 정상 범위보다 너무 높은 상태예요.
네. 네.
그러면 그때는 아무래도 맞기가 좀 부담스럽죠.
어.
염증이 있는 상태니까 뭔가를 시술을 했을 때 염증 반응이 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어.
근데 그거를 성형외과 선생님들이나 피부과 선생님들이 그거까지 챙겨주시면서 세심하게 체크해주면 좋은데, 이렇게 너무 환자가 많거나 기계적으로 계속 진료 막 시술하다 보면은 그런 것까지 못 챙길 수 있거든요.
또 모르실 수도 있거든요.
모를 수 있어요. 그 환자의 다른 질환까지 체크가 돼야 되는데 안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럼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 염증 수치 최근에 가장 최근에 혈액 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정상인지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정상이면은 일단 좀 바-, 가벼운 시술은 필러 정도는 받아도 되는데 염증 수치가 만약 높으면은 안 맞는 게 안전하다고 보이네요.
네. 안 받는 게 좋겠.
네.
그렇군요. 아, 계속.